오늘 나오실 때는 우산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흐린 날씨 속에 전국 곳곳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양이 많지는 않지만 한때 강한 비바람이 부는 곳도 있어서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비 소식은 있지만 건조함을 해소시켜주진 못해서 건조특보는 계속 이어지겠고요. 탁한 공기도 말썽을 부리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아침 기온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오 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면서 다소 춥겠고요. 낮 기온은 십일 도에서 십구 도까지 올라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구름 많다가 차차 흐려지는 가운데 오전에 경기 북부에 비가 시작돼서 밤까지 강원 동해안을 제외한 그 밖의 중부지방과 전북 북부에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적겠으나 한때 비바람이 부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고요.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는 제주도, 오늘 밤에는 남부지방 곳곳에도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 소식은 있지만 비의 양이 많지는 않아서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여기에 해안을 중심으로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까요. 화재 예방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미세먼지도 말썽이겠습니다. 오늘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질이 탁하겠고요. 서쪽 지역은 어제 고비 사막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도 있겠으니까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하셔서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에서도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서해상과 동해상에서는 물결이 최고 삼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말 동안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겠지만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고요. 이후에도 뚜렷한 비 소식이 없어서 대기는 더욱더 메말라가겠습니다. 오늘은 곳곳에 비 소식이 있지만 계속해서 건조와 미세먼지가 말썽을 부리는 만큼 화재 및 건강관리에 더욱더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